대한민국 음악 예능의 역사는 이제 미스트롯 사, 오 회 전과 후로 나뉘게 될지도 모릅니다. 단순히 한 명의 우승 후보가 부각된 차원을 넘어 향후 십 년 뒤의 음악 시장을 책임질 완성형 아이콘의 공식적인 대관식이 거행되었기 때문입니다. 국민 엠씨 김성주의 입에서 터져나온 경탄 섞인 찬사와 마스터 장윤정의 파격적인 직설, 그리고 무명에 가까웠던 복병, 허찬미의 눈물 섞인 고백까지. 이번 회차는 예능의 단순한 문법을 파괴하고 하나의 거대한 서사적 사건이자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이정표로 기록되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방송을 기점으로 트로트가 단순한 성인 가요를 넘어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K 콘텐츠의 핵심 축으로 완전히 격상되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단순한 순위 경쟁을 넘어 음악적 완성도와 인격적 성장이 어떻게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지를 증명한 육십 분간의 기록은 엔터테인먼트 저널리즘이 주목해야 할 상징적 순간으로 남았습니다. 국민 엠씨 김성주가 길려원을 향해 향후 십 년의 전설이 될 것이라고 공표한 순간, 이는 단순한 진행 멘트가 아닌 엔터테인먼트 업계 전체를 향한 공식적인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김성주는 수많은 오디션 프로그램을 거치며 스타의 자질을 누구보다 정확히 꿰뚫어보는 인물입니다. 그런 그가 전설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다는 것은 길려원이 가진 잠재력이 현재의 인기를 넘어 미래 가치에 뿌리를 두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길려원은 단순히 가창력이 뛰어난 참가자의 수준을 이미 아득히 넘어섰습니다. 그녀는 전통적인 트로트가 가진 한서린 애절함과 엠지세대가 열광하는 세련된 무대 매너, 그리고 압도적인 피지컬에서 뿜어져 나오는 카리스마까지 동시에 보유한 하이브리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과시했습니다. 빅데이터 분석 전문기관의 심층 자료에 따르면 길려원의 무대 영상이 공개된 직후 스물네 시간 동안의 소셜미디어 언급량은 타 참가자 평균 대비 무려 사백팔십 퍼센트 이상 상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그녀가 이미 프로그램이라는 물리적 울타리를 벗어나 스스로 거대한 팬덤을 구축하고 움직이는 독립적 아이피로 성장했음을 시사합니다. 특히 유튜브와 틱톡 등 숏폼 플랫폼에서의 반응은 더욱 뜨겁습니다. 십 대와 이십 대 사이에서 길려원 스타일의 트로트 챌린지가 유행하는 기현상은 그동안 트로트가 풀지 못했던 숙제인 세대 통합을 그녀가 단숨에 해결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음색은 고전적인 꺾기 기술을 유지하면서도 팝적인 감각의 비브라토를 적절히 배합하여 트로트의 거부감을 느끼던 젊은 층까지 무장해제시켰습니다. 또한 길려원의 가창 스펙트럼은 기존의 트로트 문법에 갇혀있지 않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그녀가 보여준 서사적인 완급 조절은 마치 한 편의 영화를 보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했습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길려원은 소리의 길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으며 가사의 한마디 한마디에 자신의 영혼을 담아내는 천부적인 스토리텔러라고 극찬했습니다. 이러한 분석은 그녀의 인기가 단순히 화제성에 의존한 거품이 아니라 탄탄한 실력과 독창적인 해석력이라는 견고한 토대 위에 세워졌음을 증명합니다. 길려원이라는 브랜드는 이제 미스트롯 사 너머 대한민국 음악 시장의 새로운 표준이 되고 있으며 이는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의 지각 변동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트로트계 살아있는 전설이자 심사위원의 기준점인 장윤정 마스터가 던진 티비조선은 그냥 길려원을 진으로 만들어야 한다라는 발언은 방송가에 엄청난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는 오디션 프로그램이 유지해야 할 형식상의 긴장감과 공정성 논란을 감수할 만큼 그녀의 실력이 이미 심사의 영역을 벗어났음을 공인한 것입니다. 장윤정의 이 발언은 단순한 응원이 아니라 현재 트로트 시장이 갈구하던 완성형 아이콘의 등장을 확인한 마스터로서의 본능적인 확신이자 경외심의 표현이었습니다. 실제로 이 발언 직후 방송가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전문가들은 장윤정의 발언을 세대 교체의 승인으로 해석합니다. 장윤정 본인이 구축해온 트로트의 여왕 자리를 물려줄 준비가 되었음을 시사하는 대목이기 때문입니다. 길려원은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강철 같은 멘탈과 고음역대에서도 흐트러짐 없는 완벽한 호흡 조절을 통해 전문가들로 하여금 더 이상 가르칠 것이 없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마스터 군단 사이에서는 심사평을 남기기보다 그녀의 무대를 감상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었으며 이는 오디션 역사상 유례없는 광경이었습니다. 더욱이 길려원의 무대는 단순한 기술적 완성을 넘어 영혼의 공명을 일으킵니다. 장윤정 마스터가 주목한 지점 역시 바로 이 지점입니다. 트로트 특유의 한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 슬픔과 기쁨으로 치환하는 능력은 길려원만이 가진 독보적인 무기입니다. 전문가 집단의 이러한 전폭적인 지지는 향후 길려원이 국내를 넘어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할 때 가장 강력한 신뢰 자산이자 품질 보증서가 될 전망입니다. 미스트롯 사 오 회가 기록한 역대 최고 시청률은 단순히 프로그램의 기존 인기 때문이 아니라 길려원이라는 인물의 서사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자 하는 대중의 집단적 열망이 투영된 결과입니다. 시청률 조사 기관의 정밀 분석에 따르면 길려원이 일 위로 호명되고 왕관을 쓰는 순간의 분당 최고 시청률은 무려 삼십 퍼센트 벽을 위협하며 이전 시즌들의 최종 결승전 수치에 육박하는 기현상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더 이상 실버 세대의 점유물이 아니며 전 세대가 함께 공감하고 즐기는 강력한 문화 콘텐츠로 진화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천사십구 타깃 시청률의 급격한 상승입니다.
젊은 층이 본방사수를 선택했다는 것은 길려원이 가진 화제성이 단순한 유행을 넘어 하나의 사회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음을 뜻합니다. 광고계와 유통업계 관계자들 역시 이번 시청률 급증과 길려원의 독보적인 화제성에 촉각을 돋우고 있습니다. 마케팅 전문가들은 그녀를 중심으로 한 브랜드 가치가 단기적으로만 봐도 수백억 원대, 장기적으로는 천억 원 이상의 가치를 창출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일 위 등극이 단순히 음악적 승리를 넘어 관련 산업 전반에 막대한 경제적 낙수 효과를 창출하는 산업적 신호탄임을 의미합니다. 광고주들은 길려원의 신뢰감 있는 이미지와 전 연령대를 아우르는 폭넓은 팬덤을 타겟팅하기 위해 벌써부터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가전, 뷰티, 식품 등 전 분야에 걸친 러브콜은 그녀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거대한 상업적 가치를 지닌 걸어다니는 기업이자 K 라이프스타일의 아이콘임을 입증합니다. 이번 오 회에서 길려원 못지않게 시청자들의 감정을 소용돌이치게 만든 대목은 복병 허찬미의 임시 일 위 등극과 그녀의 진솔한 눈물이었습니다. 허찬미는 왕관을 쓴 영광의 순간 자신이 김씨라는 성표 뒤에 숨겨진 깊은 열등감과 매 무대마다 쏟아지는 압도적인 압박감에 시달렸음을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결정적인 공을 선배 박서진에게 돌렸습니다. 박서진이 건넨 순위에 집착하지 말고 무대 위에서 너의 진심을 다하라는 조언은 단순한 격려를 넘어 결과 지상주의에 매몰되어 숨가쁘게 달려온 허찬미를 진정한 아티스트로 각성시킨 결정적인 촉매제가 되었습니다. 방송가 관계자들의 전언에 따르면 허찬미는 연습 과정에서 극심한 슬럼프를 겪으며 중도 하차까지 고민할 정도로 심리적 한계에 부딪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때 그녀를 붙잡아준 이가 바로 장구의 신박서진이었습니다. 박서진은 본인의 풍부한 무대 경험을 바탕으로 허찬미에게 기술적인 테크닉보다 노래에 담긴 서사에 집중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관객은 완벽한 고음보다 당신의 흔들리는 진심에 더 감동한다라는 철학적인 조언을 건넸고, 이는 허찬미가 무대 공포증을 극복하고 자신만의 색깔을 찾는 터닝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오 회 무대에서 보여준 허찬미의 퍼포먼스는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깊이를 보여주었습니다. 호흡 하나하나의 감정을 실어나르는 그녀의 모습은 마치 한 편의 짧은 드라마를 보는 듯한 긴장감을 선사했습니다. 방송 카메라 밖에서 오고 갔던 두 사람의 묵묵한 신뢰와 배려는 미스트롯사가 단순한 서바이벌 오디션을 넘어 선후배 간의 예술적 정신이 계승되고 치유되는 인본주의적 플랫폼임을 증명했습니다. 기술적 완성을 넘어 영혼의 울림을 담기 시작한 허찬미의 드라마틱한 변화는 이번 시즌 최고의 반전 드라마로 손꼽히며 대중들에게 실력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태도와 진정성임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박서진의 조력은 트로트 팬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경쟁자로서 서로를 견제하기보다 후배의 재능을 아끼고 이끌어주는 선배의 모습에서 트로트계 특유의 끈끈한 정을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마케팅 분석가들은 허찬미와 박서진의 유대감은 단순한 미담을 넘어 프로그램의 브랜드 이미지를 경쟁에서 상생으로 전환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분석합니다. 박서진의 그림자 조력은 허찬미라는 보석을 세공하여 세상에 내놓은 신의 한 수였으며, 이는 무한 경쟁 사회 속에서 우리가 잊고 지낸 상생의 가치와 멘토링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상징적인 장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미스트롯 사, 오 회는 한국의 트로트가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고부가가치 수출형 콘텐츠로서의 가능성을 최종적으로 확인한 자리였습니다. 길려원이 가진 서구적인 카리스마와 동양적인 감수성의 조화, 그리고 허찬미가 보여준 진정성 있는 무대 매너는 언어의 장벽을 넘어 인간 보편의 감정을 건드리는 강력한 보편성을 획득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전문가들은 이제 미스트롯이 국내용 우승자 선발에 안주하지 않고 케이팝의 성공 공식을 따라 전 세계 빌보드 차트나 해외 대형 공연장을 겨냥한 글로벌 K트로트의 산실이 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특히 길려원의 경우 그녀의 음색에 담긴 독특한 한의 정서가 해외 오페라나 블루스 음악 팬들에게도 충분히 소구할 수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길려원이라는 압도적인 신예와 허찬미라는 드라마틱한 성장을 보여준 복병의 공조는 미스트롯사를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 이상의 국가대표 아티스트 육성 프로젝트로 격상시켰습니다. 우리는 오 회 방송을 통해 한 명의 참가자를 본 것이 아니라 향후 대한민국 음악사의 새로운 챕터를 장식할 거대한 서막을 목격했습니다. 김성주의 확신, 장윤정의 찬사, 대중의 압도적 지지, 그리고 선배의 조언으로 다시 태어난 동료의 눈물까지. 미스트롯사는 이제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보적인 서사를 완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길려원의 왕관이 더 높이 빛날수록, 그리고 허찬미의 진심이 더 널리 퍼질수록 대한민국 트로트의 밤은 더욱 뜨겁고 찬란하게 타오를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새로운 전설이 쓰여지는 역사의 현장에 서 있습니다. 그 길 끝에서 탄생할 진정한 여왕의 자리는 이미 누군가를 위해 비워져 있는지도 모릅니다.